할렐루야. 저는 1교구 4조 김영미 목장의 목장원 한유진 집사입니다. 한없이 부족한 저를 간증자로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저는 2006년에 중원교회를 등록하였습니다. 모 집사님의 관계 맺기와 주삼대사를 통하여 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오병이어 교회에 와서 신앙생활하며 많은 변화를 받았습니다. 은혜 받기 전에 교회는 종교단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저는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며 말씀의 은혜를 받았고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새가족 학교를 통하여 교회에 정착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고 3 시리즈를 배우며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양육을 받으며 신앙생활하기 전에 하나님을 모르고 무지하게 살았던 부끄러운 생활들을 회개하였습니다. 금요철야 기도에 처음 참여하던 밤에 깜짝 놀랐습니다. 본당에 앉을 자리가 모자라서 통로에 보조의자를 놓고 찬양하며 은혜를 사모하는 교인들로 놀랐으며 처음 접해보는 철야 기도회에서 마음의 쉼을 얻으며 쌓인 것들이 녹아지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또한 저는 담임 목사님 양복을 보며 마음이 뭉클해지며 존경스러운 마음이 생겼습니다. 축도하시려고 지나가실 때 뵈며 무릎 부분만 꾸깃꾸깃 주름이 잡혀져 있었습니다. 기도를 얼마나 많이 하시는지 초신자였던 제가 봐도 느낄 수 있었고 저는 다른 사람에게 그런 기도의 삶을 살아가시는 목사님을 자랑하며 소개할 수 있었습니다. 오병이어 교회 와서 제가 변화된 점은 경제적인 문제였습니다. 다람쥐 쳇바퀴 돌듯 매일 똑같은 생활과 노력해도 나아지지 않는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무기력함에 눌리고 죽고 싶다는 생각이 저를 붙잡았습니다. 남편의 사업 실패로 경제적 어려움과 부부 갈등으로 영적으로 육적으로 힘들었습니다. 붙잡을 것도 비빌 언덕조차 없었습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를 열심히 하게 되었습니다. 새벽 기도로 힘을 얻으며 경제적 문제와 남편의 갈등을 믿음으로 이겨나갔습니다. 미워하는 마음을 기도로 이기고 말씀을 묵상함으로 남편에 대한 미운 마음을 극복하였습니다.
새벽 기도를 하다 보니 하나님께서 축복하셨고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남편을 돕는 배필로 세워가시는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교구장님의 끊임없는 관계 맺기와 기도 훈련집을 통한 기도로 남편이 교회에 등록하였습니다. 남편은 사업을 다시 시작할 기회를 받았습니다. 사업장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자리를 잡으며 경제적으로 안정되어 갔습니다. 사업장이 바빠지고 일손이 부족하자 저는 남편의 사업을 돕는 데만 집중하였습니다. 사업장이 잘 돼서 남편을 돕는 데 마음을 쏟다 보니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돈 벌기에 바빠서 주님을 멀리하는 저를 하나님은 징계하시고 채찍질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물질을 먼저 징계하셨습니다. 바쁘던 사업장에 일거리가 줄고 메르스 사태로 인해 경제 침체로 물질이 막히기 시작했습니다. 경제적 문제가 부딪히자 저는 기도하기보다는 직장을 찾았습니다. 늦은 기가가 생기며 주일 예배만 드리며 살게 되었습니다. 물질을 통하여 징계를 받으면서도 제가 변화되지 않자 하나님은 질병으로 징계하셨습니다. 얼굴 한쪽에 통증을 느끼고 두통이 오면서 심한 어지러움증과 다리에 힘이 빠지면서 누워 있어야 했습니다. 병원에 가서 MRI를 찍고 여러 가지 검사를 하였음에도 뇌에는 이상이 없었습니다. 의사는 정밀 MRI를 통하여 원인을 찾아야 된다고 하였습니다. 병원 약은 나아지기보다 더 어지럼증을 주었습니다. 또한 학교에서 아들에게 일이 생겨서 신경을 써야 하는 문제가 너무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힘들어요, 살려주세요 하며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아들을 통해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하셨습니다. 물질을 축복하신 하나님을 멀리하고 물질의 즐거움에 빠져 주님을 멀리한 죄를 회개했습니다. 눈만 뜨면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은 죄인 중엔 괴수인 저를 버려두지 않으시고 사랑으로 품으심을 감사하며 앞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전도하겠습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간절히 회개하며 목장원들과 집회하며 뜨겁게 찬송과 기도를 하였습니다. 회개하며 저희 믿음과 기도가 회복되며 건강은 의사의 도움이 아닌 온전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회복이 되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남편을 든든한 동역자로 세워주셨습니다. 남편은 양육을 받으며 말씀의 은혜를 경험하였습니다. 그리고 생활 속에서 작은 것부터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하루 종일 교회에 있는 제가 이해가 안 된다고 타박하였습니다. 그러던 남편이 지금은 주일 오전과 오후 차량 봉사로 헌신하고 있습니다. 또 주일 동영상 강의를 통하여 은혜를 받으며 새벽 기도까지 참여하고 있습니다. 남편이 믿음으로 세워지고 영적 회복이 일어나고 있으며 그런 우리 가정에 하나님은 육적인 부분까지 덤으로 채워주시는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전도 사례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주머님에 대한 전도 사례입니다. 저희 시댁은 우상숭배가 매우 심합니다. 집안 부모님이 매일 부적을 지니고 다니며 일이 생기면 점집을 찾아다니셨습니다. 시아버지 영향을 받아서 아주머님들은 교회 가자고 말하면 정색하며 싫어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먼저 다녀봤는데 교회 가면 졸음만 오고 쓸데없는 소리만 해서 싫습니다 하며 제 전도를 무시하였습니다. 저와 남편은 아주머님들이 들어주지 않아도 전도를 위해 기도하고 전도하는 것을 계속하였습니다. 때마침 교회에서 찬양 집회 전도 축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주머님들을 전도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목장 안에서 기도 제목을 나누며 함께 중보하며 기도하였습니다. 남편은 20일 아침 금식 기도하고 저는 기도로 도왔습니다. 저희 부부는 또 토요일이 되면 일을 일찍 마치고 큰아주머님과 둘째 아주머님을 섬기려고 서울 대림동으로 가서 큰아주머님을 태우고 다시 안산으로 가서 작은 아주머님을 모시고 다니며 식사를 대접했습니다. 또 평일에 아주머님 사업장이 바쁘다고 하며 남편과 저는 저녁에 퇴근하여 아주머님 사업장에 가서 도와주었습니다. 이처럼 어려운 일을 도와주며 기회가 생길 때마다 교회 가자고 전도했습니다. 담임 목사님 말씀 한번 듣고 결정해도 된다고 하며 설득했습니다. 담임 목사님 간증집을 선물하였고 간증집 내용을 들려주었습니다. 계속되는 전도로 큰아주머님과 작은아주머님이 고개를 끄덕이며 듣는 모습을 보게 되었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셨고 찬양 집회 전도축제에 참석하며 열매를 맺게 하여 주셨습니다. 아직은 믿음이 부족하여 예배 참석이 잘 안 되고 있지만 계속 교회로 인도하는 중입니다. 다음 주에 있는 남성연합 목장 단합대회도 참석하기로 예약이 되어 있어서 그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두 아주머님과 형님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노방전도를 통한 전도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일교구는 여러 조로 나누고 전도처를 정하여 전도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은 동양아파트 홈플러스 앞에서 전도하고 있습니다. 노방전도를 나가며 김영희 권사님과 이상희 권사님은 복음을 제시하며 연락처까지 받는 것을 봅니다. 저는 복음 제시와 연락처까지 받는다는 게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귀가 주는 마음을 대적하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강하고 담대한 힘을 주세요. 기도하며 전도지를 건넸고 그렇게 전도하다 현우 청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믿음 생활을 해본 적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였는데 그 질문에 어렸을 때 교회를 다녔고 직장 생활로 주일에는 시간이 안 돼서 교회를 못 나간다고 대답해 주었습니다. 권사님과 집사님의 도움으로 복음을 제시하고 주일 성서를 권면하고 교회를 소개하였습니다. 소개하였습니다. 수요 기도회를 권했고 평일만 시간이 뺄 수 있다는 청년의 말에 수요 기도회 때 만남을 약속하였습니다. 교구 안에서 함께 중보하고 목장 안에서 뜨거운 기도로 동역한 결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현우 청년은 수요 기도회를 통하여 열매를 맺었습니다. 하나님은 저에게 전도하는 기쁨을 느끼게 하셨고 나도 할 수 있구나 하는 자신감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현우 청년은 노방전도를 통한 첫 열매였습니다. 현우 청년이 믿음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삶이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셋째는 전도처에서 태신자 관계 맺기 사례입니다. 화요일 전도를 나가야 했는데 사업장에 문제가 생겨 남편한테만 맡기고 나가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때 마침 김영희 권사님이 연락이 왔습니다.
전도대원들이 중간에 가야 하는 사정이 생겨서 혼자 전도를 해야 된다고 하시며 전도를 도와달라고 부탁하셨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미안했지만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기를 기도하며 택시를 타고 전도처로 갔습니다. 하나님은 그 순간에도 태신자를 붙여주셨습니다. 전도처에서 가은이 엄마를 만났고 그분은 저보다 더 친절하게 웃으시며 전도지를 받아주며 연락처까지 가르쳐 주었습니다. 수세미와 행주를 선물로 주었고 교회를 잠깐 다녀봤다고 했습니다. 오이 스토리를 건네주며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소개했습니다. 매주 문자와 통화로 관계 맺기를 하고 있으며 전도처에서 주섬대사로 섬기고 있습니다. 영적 전투기도와 집중기도를 하며 빵과 커피를 매주 선물하고 있습니다. 가은이 엄마는 감사하다며 이마트 갈 때마다 생각이 난다며 교회를 소개해달라고 했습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열매 맺기를 소망합니다. 넷째는 아이 학습지를 통한 도정숙 씨와 관계 맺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도처에서 전도를 하던 중 학습지 선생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아이 학습지를 알아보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분은 저에게 본인의 명함을 주었고 저는 오병이어 교회를 소개하고 상담 요청을 신청하는 동시에 제안을 했습니다. 제가 학습지를 신청하면 우리 교회 한번 와주실 수 있나요? 라고 건넸습니다. 그분은 많이 소개시켜주면 오시겠다고 하였습니다. 저는 그분과 약속대로 학습지를 신청하였고 교구에서 집사님이 학습지를 또 신청해 주었습니다. 도정숙 씨는 화요일 전도처에서 그리고 문자로 매주 관계 맺기를 하고 있습니다. 7월부터는 덜 바쁘다 하시며 교회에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품고 있는 태신자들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모두 열매 맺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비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2016년 저의 비전은 2명을 전도하는 것입니다. 2명을 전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미 4명을 전도하여 비전이 이루어졌습니다. 앞으로 6명을 더 전도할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 10명을 전도할 예정입니다. 지금 관계 맺고 있는 태신자들을 하나님께서 능히 열매 맺게 하시라 믿습니다. 두 번째 비전은 전도한 태신자들을 3명 이상 정착시키고 저는 이들을 목장으로 삼고 재파송받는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전도한 사람들을 목장원으로 삼고 재파송받기를 위해 열심히 전도하겠습니다. 세상을 따라 살아가던 저를 버려두지 않으시고 부르시고 사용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 기쁘게 하는 전도자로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부족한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하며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